설아 뭐 했어? 아, 이건 빼도 돼. 이건 빼도 돼.
아이고.
언니, 설아가 보잖아. 언니 뭐 하냐고.
설아 양치시켜야겠다. 안 되겠어.
아?
안 먹었으니까.
아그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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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설아야.
멀리서 있는 멀다. 아니, 아무리 봐도
백설아. <clears throat> 설아 머리에 뭐 했어? 이게 지디 스타일이야.
유튜브.
아무 아니야. 쇽. 됐다.
설아야, 아 이뻐. 아 이뻐. 우리 설아 이쁘네.
아.
양치하자.
치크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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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치크. 아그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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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그. 아. 이게 예쁜이의 버스야. 랄라 랄랄랄랄랄랄랄랄랄라.
어디에서 오셨습니까? 어? 이렇게 예쁘니 아가가가가가 도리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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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도리. 아까 할아버지한테 주세요 한번 했어야 되는데.
주세요.
설아야.
주세요.
주세요. 두 개 주세요.
주세요. 주세요.
주세요. 주세요.
아유, 예쁘네. 아구 예뻐. 언니 봐, 언니. 엄마 어딨어, 엄마? 설아 엄마 어딨어요?
엄마.
엄마. 엄마.
설아야. 아구 여보.
<laughs>
엄마. 엄마. 어고고고고고. 지도 이쁘다니까 좋은가? 어고고고. 부들부들했어? 왜? 왜?
사랑해요.
왜? 아 이뻐. 아구 사랑해요.
어머니 사랑해요. 할머니 사랑해요.
꽃 사세요. 성냥팔이 소녀야?
감기 조심하세요. 그거 같아.
아, 콘비린. 감기 조심하세요. 짝짝쿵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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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곤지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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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잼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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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곤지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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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곤지. 오고고고 잘해. 오고 잘하네. 오고 잘하네. 오고 잘하네. 오고 잘하네. 머리, 어깨, 무릎, 발.
아그.
머리, 어깨, 무릎.
설아 이러고 나가면 인사 내겠다.
응. 설아 인사, 인사.
내 사악한 마녀가.
아, 끝나버렸네.
안 돼.
왜 누가 우는 거야?
제가요.
왜?
이거 좀 들어봐.
제가 지금 만지고 있는 게 두루당근인가?
들어가봐. 들어봐.
응?
들어봐.
뭘 이거 들어보라고?
응, 폰 좀.
이제 그만 찍을까?
아니요, 이거 다시 하고. 그거 멈췄다가 다시 찍을 거야. 엄마야. 이러고 있는 게 귀엽단 말이지. 애기야, 애기야, 애기야. 됐다. 엄마 사랑해요. 애 사랑해요.
사랑해요.
이거 봐요.
사랑해요. 아, 이뻐라. <laughs> 알았다.
아!
이제 그만 찍을까?
응.